짜잔! 이거는 내일 개그맨 최우선님이랑 제가 같이 촬영을 하게 됐는데, 최우선님을 이렇게 고양이로 한번 그려본 거예요. 애니메이션을 좋아하신다고 해서 이런 컨셉으로 한번 그려봤고, 촬영이 뭐 어떤 내용으로 찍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굉장히 지금 설레고 기대하고 있는 중입니다. 요거는 촬영 끝나고 최우선님한테 선물로 드릴 거예요. 귀엽죠? 여러분, 부산에는 눈이 안 오거든요. 근데 서울에 오니까 눈을 너무 자주 봐서 신기하고, 저는 이 눈을 그냥 지나갈 순 없고 이렇게 다 밟아봅니다. 뽀드뽀드 너무 좋다, 눈 오니까. 짜잔, 내 발자국. 여러분, 저는 지금 카페에서 최우선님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오늘 최우선님이랑 재밌는 컨텐츠를 하기로 했는데 그림 그리는 것도 하고 앙탈 챌린지 그것도 한번 해보기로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뒤에 지금 사람들 나올까봐 제가 얼굴로 좀 가려야겠어요. 오늘 메이크업 예쁘게 됐나? 제가 했거든요. 늘 하는 스타일이지. 제가 이쪽에 앉을까요?
네, 근데 아직은 이제 안 할 거니까 잠시만요.
제가 미국이랑 중국에 저작권 등록해놨거든요.
아, 그런 것도 있어?
그래서 좀 글로벌화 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개그맨 최우선님하고 너무 기분 좋게도 협업을 하게 됐어요.
아, 예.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개그맨이 최우선님이에요. 진짜 제가 팬이거든요.
아, 정말요?
그림도 여러 번 그리고 맛있는 티도 마시고 해서 너무 재밌었어요.
리본 리나님께서 제 채널에도 나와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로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
아, 정말로 오늘 너무 즐거웠고 이렇게 리본 리나님 줄여서 리드님 감사합니다.
네.
아리가또!
이제 저희가 앙탈 챌린지를 한번 해볼 건데요. 최우선님이랑 저랑 한번 댄스를 맞춰볼게요. 한번 해볼까요? 시작.
네. 어제 촬영 끝나고 완전 꿀잠 잤거든요. 오늘은 좀 천천히 여유를 느끼고 싶어가지고 성수에 브런치 먹으러 왔어요. 예쁜 카페들이랑 밥집이 많아서 지금 어디를 들어갈까 여기저기 서치하고 있는 중인데 느낌 오는 곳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거 사려고 했던 건데 참을 수 없어. 이거는 사야겠어. 네. 귀요미들. 뭐 사지? 원래는 흰색을 사려고 했는데 우리 체리랑 똑같이 생겨서. 이거 우리 로랑이하고 똑같이 생겼어. 파란 눈. 얘는 우리 체리, 얘는 우리 로랑이. 저는 우리 로랑이를 선택했습니다. 파란 눈 어쩔 거야. 요즘 제가 teal blue에 꽂혀 있거든요. 솥밥? 이거 뭐야?
뽑아낸 샤브샤브 음식입니다. 나무 국자로 지금 전체 한번 고기 아래 국물까지 섞어주신 다음에 빨간색 모래시계 떨어지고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거 완전 건강식이네. 제가 그냥 발길 가는 곳으로 들어왔거든요. 근데 오늘 진짜 약간 맑은 따뜻한 국물이 먹고 싶었는데 먹게 됐어요. 보니까 여기가 말레이시아에서 하는 사우나미로 국물을 만든 거라서 얼굴이 붓지 않고 건강에 굉장히 좋다고 하네요. 와, 역시 나는 럭키.
자, 이걸 먹으면서 저는 오늘 성수를 구경하면서 힐링을 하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 봐요. 안녕.
리본리나 리본리나 발길이 닿는 곳마다 행운이 춤추고 노래해. 햇살 속에 반짝이는 마법 같은 하루가 시작돼. 그림 속 고양이 로랑이 따뜻한 마음 안고 손을 잡고 떠나봐. 리본리나 리본리나 세상 곳곳에 행복을 전해. 리본리나 리본리나 모두의 꿈을 연결해 손을 잡고 다 함께. 바람이 속삭이는 소리, 별빛이 내려오는 밤, 희망이 꽃피는 이야기가 가슴 속에 가득 차올라. 그림 속 고양이 로랑이 환한 미소 지으며 손을 잡고 떠나봐. 리본리나 리본리나 세상 곳곳에 행복을 전해. 리본리나 리본리나 모두의 꿈을 연결해 손을 잡고 다 함께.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